안녕. 오늘은 수요일. 목소리가 더 갔어요. <laughs> 우선 집에 있는 감기약을 먹고 나왔고, 와, 오늘 날씨는 최고. 오랜만에 이렇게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당고개 가지 않고 오늘은 석계로 갑니다. 석계로 가서 소연이와 함께 나비야로 갈 예정이에요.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날씨 좋은 날 나비야로 가보겠습니다.
이 상황이 지금 싫어라고 얘기하는 거야.
수리야, 수리야.
입지 초코야.
아, 진짜 희망촌 너무 좋다. 이삭 줍는 여인.
일로 와 그냥.
웃으면서 이쁜 말.
갈게요.
이거 비타민도 없고 상추도 없고. 강아지 아파서 요양하고 있어요.
어머, 디스크 걸려?
강아지도 디스크 걸리더라고.
웬일? 아유, 접대 부치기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다행이다. 할머니, 우리가 할머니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아, 고마워.
<laughs> 지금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고마워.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오늘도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 오늘 나비야 사역을 마치고 오전에 나비야에서 보내고 잠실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 둘째 언니가 집 청소로 SOS를 쳐서 제가 급하게 넘어가는 길입니다. 저는 오늘 지하철을 타고 갈 건데 아직 날씨가 밝아서 갈만한 것 같아요. 오늘 낮에 진짜 여름 날씨였는데, 그죠? 아, 오늘 하루 또 모두가 수고 많으셨습니다. 전 잠실로 넘어가 볼게요. 잠실에 도착했는데 바람이 좋고 날씨가 좋으니까 연예인들이 많네요. 여기 좋은 곳도 많으니까 그냥 그렇다고요. 날씨가 좋으니까 이렇게 좋은 곳도 많고 저는 언니네 가서 우림이랑 청소도 하고 그럴 거예요. 배만 고파지네요. <laughs> 여기는 잠실의 경리단길 이런 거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곳이라는데 한 번도 여기서 뭐 먹어보거나 즐겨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다들 지도를 켜서 맛집과 커피숍을 찾아가네요. 아, 그러면 배는 고픈데 다이어트는 해야겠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뭘 먹고 때워야 되는데 그래야 많이 안 먹을 텐데. 편의점에 한번 들려서 오늘 갑작스레 언니네 오게 되면서 제가 렌즈 빼야 되는데 그것도 안 챙겨가고 마트를 들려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쪽 이제 빌라 쪽 오니까 좀 조용하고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밤마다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오늘도 해야 되는데 오늘은 못할 것 같기도. 그래서 먹을 걸 꼭 조절해야 돼요. 거의 다 왔어요. 예. 저는 집에서 언니의 지시를 받아 우리미 방하고 냉장고 청소를 마치고 언니가 또 남겨놓은 피자를 먹었어요. 다이어트는 매일 하는 거니까 다이어트는 매일 하고 피자 먹고 지금은 잠깐 뭐 좀 사러 편의점에 가는 길입니다. 여기 또 산책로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좀 어둡긴 하지만 좀 사고 걷고 그리고 들어갈게요.
맞아.
나무야, 거기 왜 다쳤어? 왜 다쳤지? 왜 다쳤지?
엄마, 네.
저 칼 이렇게 하다가 잘못해서 비었지?
응.
칼로 비웠어. 너 막 여기저기.
<laughs> 이모가 대일밴드 발라줄게요.
아야.
<laughs>
그지 플라스틱 그 케이크.